영농형 태양광 규제 완화의 핵심, 바로 사용기간이 8년에서 23년으로 대폭 늘어난 것입니다. 왜 25년도, 20년도 아닌 23년이라는 숫자가 결정되었을까요? 그 근거를 분석합니다. 기존 8년의 기간은 태양광 사업의 경제성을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대규모 초기 투자금을 회수하기에 턱없이 부족했기 때문입니다. 태양광 발전 시설은 일반적으로 투자금 회수에 최소 10년에서 15년이 필요합니다. 23년은 이 투자 회수 기간을 안정적으로 확보하고 이후 추가적인 이윤 창출을 보장하여 사업을 지속 가능하게 만드는 경제적 마지노선입니다. 이 기간이 보장되어야만 금융권에서도 장기 대출이 가능해져 개별 농가도 안정적으로 사업에 진입할 수 있습니다. 23년이라는 기간은 현재의 태양광 기술적 수명과 다 정확히 일치합니다. 고품질 태양광 모듈은 보통 20년에서 25년 동안의 초기 출력의 80% 이상을 보증합니다. 23년은 모듈이 유효 수명을 최대한 활용하도록 설계된 합리적인 기간입니다. 다만 발전시설의 핵심 부품인 인버터는 수명이 보통 10년에서 15년이므로 23년 운영기간 동안 최소 한 번 이상의 교체 비용이 사업 계획에 포함되어야 합니다. 결국 23년은 농지 복원의 공익적 의무와 장비의 기술적 수명을 가장 적절히 절충한 기간입니다. 이 제도가 농업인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되려면 추가 발전이 필수입니다. 첫째, 수익 배분 투명화와 농업인 주도 강화입니다. 발전 사업 이익이 외부 사업자 대신 농업인이나 농촌 공동체에 우선적으로 돌아가도록 수익 배분 구조를 법적으로 명확히 해야 합니다. 둘째, 영농 적합 작물 R&D 지원입니다. 태양광 패널 아래에서도 잘 자랄 수 있는 고부가가치 작물 연구 개발 R&D 정부가 투자하고 이를 농가에 보급하는 지원 체계가 절실합니다. 셋째, 지자체 이격거리 규제 완화입니다. 농업인들이 실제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지역별로 상이한 지자체 조례에 이격거리 규제를 상위법 취지에 맞게 통일하는 작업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23년 후 농지 복구 이행 보증 제도를 강력하게 설계해야 합니다. 23년이라는 기간은 농가 소득과 에너지 전환을 위한 과학적 선택입니다. 하지만 농업인에게 실질적인 이익이 돌아가도록 제도를 정교하게 발전시키는 노력이 뒤따라야 합니다. 여러분은 이 제도가 성공하기 위해 어떤 부분이 가장 먼저 개선되어야 한다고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나눠주세요. 채널 구독과 영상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중요한 에너지 정책 이슈를 놓치지 마세요.